친자인데 호적 등본에 이름이 없었습니다. 한순간 스튜디오는 숨을 삼켰고 화면을 바라보던 시청자들은 말을 잃었습니다. 이상민, 누구보다 밝은 입담과 유쾌함으로 방송을 이끌던 그가 내 어린 소년에서 꺼낸 충격적인 과거 고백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과거 한때는 수억 원의 빚에 시달리고 이십이억 원대 이혼 소송까지 겪으며 연예계에서 사라질 뻔했던 이상민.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다시 일어섰고 이제는 예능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되었죠. 하지만 웃음 뒤에는 깊게 묻어둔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상민은 방송에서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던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가족만 장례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호적에 없어서 직접 못했습니다. 그는 결국 외삼촌의 도움으로 장례를 무사히 치를 수 있었지만 그 순간 느낀 감정은 복잡했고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외로움, 아버지 없이 자란 기억, 그리고 어머니와의 거리. 그저 전화 한 통이 귀찮아서 끊었던 적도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사랑이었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 그의 고백은 단순한 과거사가 아닙니다. 현재 이상민은 어머니를 떠나보낸 상실감, 정자 운동성 저하로 인해 아이를 가질 수 없는 현실까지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는 더 늦기 전에 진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이상민의 마음을 시청자들은 진심으로 느꼈고 그가 더 이상 혼자 아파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내가 정말 효도할 수 있을 때 어머니는 이미 많이 아프셨어요. 그의 이 한마디는 모든 걸 말해줍니다.